경제학에서는 개별 경제 주체들이 주어진 조건 하에서 자신이 조절할 수 있는 변수들을 적절히 선택하여 최적의 결과를 추구한다고 본다. 당연한 거 아니야? 그지? 최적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런데 최적의 결과를 얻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다면 경제 주체들은 일반적으로 효율성을 고려하여 차선의 선택을 고민하게 된다. 어디다 동그라미 할까? 차선의 선택 동그라미. 아, 또 바로 떨어지네. 야, 차선의 뜻이 뭐야?
최선 다음 거.
최선 다음 거죠. 두 번째 선택이야. 최선을 고를 수 없으니까. 최적 다음이죠. 최적 다음. 됐어요? 하지만 립시와 랭카스터는 차선의 의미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보여주는 차선의 이론을 제시했다. 립시랑 누구? 랭카스터. 사람 이름이 립시와 랭카스터는 아니겠지? 아, 진짜로. 아, 내가 전에도 비문학 선생님이 학자 이름들이 다 아는 게 아니잖아. 근데 어떤 학자 이름인데 무슨 랑 뭐뭐뭐였어. 누구랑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두 명으로 네모를 쳐놨는데 한 명이더라고. 그러니까 성의 랑으로 끝나는 그런 식이 있었어요. 어쨌든 립시와 랭카스터 다른 사람이겠죠? 차선의 의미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보여주는 차선의 이론을 제시했다. 얘네가 한 게 뭐야? 차선의 이론. 이게 뭐냐? 최적의 결과를 얻기 위한 여러 조건들 중 한 가지 이상의 조건이 충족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나머지 조건들이 모두 충족되더라도 그 결과는 차선이 아닐 수 있다고 본다. 끝. 여기서 끊고 그 다음에 EX죠? 자, EX 전에 나왔던 내용 차선의 이론이 뭐야? 라고 했을 때 쓴다 얘들아. 차선의 이론. 이걸 어떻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최적의 결과를 얻으려면 여러 조건들이 있어야 돼. 거의 타노스라고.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 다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스톤 있잖아. 이거 스냅 칠라 그러는데 하나라도 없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6개 똥 빠지게 모은 거 아니야? 하나라도 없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최적이라는 어떤 가장 좋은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우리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가 있다고. 됐어요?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은 이게 어떻게 돼? 충족이 안 돼요. 됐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충족이 돼도 이 결과는 차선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렇게 생각한다고. 최적이 되기 위한 조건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어. 근데 하나만 안 됐어. 나머지 충족이 됐어. 그럼 얘가 차선이야? 몰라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XO가 아니고 XXO가 차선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 가니? 자, 예를 들면은 우리가 그냥 생각해보는 거야. 그냥 추측만 해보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봐. 자, 오늘의 예시 주인공이 되고 싶은 사람 손. 그래. 자, 성현이가 국어 학원을 와. 근데 너 집에서 국어학원 얼마나 걸려? 걸어온다고 생각해봐.
걸어서 15분? 걸어서 15분이 걸려. 여기까지 괜찮아, 얘들아? 걸어서 15분이 걸려. 내 성현이가 이런 플랜을 짠 거야. 아씨, 국어학원 가기 귀찮은데. 그래도 간 김에 공부도 하고 오는 길에 있는 떡볶이집을 들려야겠다 라고 생각했어. 근데 국어학원은 오늘 쉰대. 일단 좋잖아. 어? 좋다 생각하면 안 돼. 지금 차선, 야, 최적은 뭐야? 국어학원 가서 신나게 공부하고 떡볶이까지 사오는 게 최선 아니야? 근데 국어학원 쉰대. 안타깝죠? 공감이 안 되는데, 이 자식들. <laughs> 안타깝잖아. 안타깝지? 근데 봐봐. 그러면 하나가 충족이 안 됐지? 그럼 나머지 하나를 충족하고 싶지? 그러면 어떻게 해? 떡볶이집을 가. 근데 너네 떡볶이집 왜 갔어? 간 김에 간 거 아니야, 사실? 그러면 너네 굳이 떡볶이 먹으러 거기까지 가? 그냥 시원하게 에어컨 쐬면서 배달시키면 안 돼? 이거 봐. 그러면 X, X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차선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단순하게 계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 갔니? 예시가? 자, 예를 들어 해보자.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한 10개의 조건. 야, 이 효율성이라는 단어는 여기서 나왔던 거예요. 효율성을 고려해요. 동그라미 한번 쳐보자. 효율성을 고려해 차선의 선택을 고민하게 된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한 9개의 조건이, 자, 차선. 그러니까 차선 선택 기준은 뭐예요? 차선 기준은 뭐야? 내가 동그라미 친 뭐? 효율성이야. 근데 이때 반드시 8개가 9개보다, 아니, 그러니까 9개가 8개보다 더 낫다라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떡볶이집 안 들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차라리 하루의 플랜 중에서. 얘들아, 이해 가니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오, 물 왜 이렇게 많아? 겁나 쉽잖아. 이해 갔지? 자, 다음. 이 질문 너네 그래프만 잘 잡으면 어려운 질문은 아닌 것 같은데? 됐죠? 여기서 왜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한 10개의 조건 중 9개의 조건이 충족되는 것이 차선이 아닌지를 입증하고 싶대. 떡볶이집 왜 안 들려도 되는지 입증하고 싶대, 얘들아. 이해 갔어? 그걸 하기 위해서는 공평성을 함께 고려해야 된대. 효율성. 이거 말고 또 뭐 나왔어? 공평성. 이건 도대체 뭐냐? 자, 한 사회가 어떤 것을 공평하다고 여기는지는 사회 무차별 곡선을 통해 확인할 수 있대. 공평한 그 뭐야, 기준점은 뭐야? 사회 무차별 곡선으로 공평한 정도를 따질 수 있대. 사회 무차별 곡선이라는 거는요, 개별 경제 주체가 경제 활동을 통해 얻은 주관적 만족감이 효용 수준을 종합한 사회 후생 수준을 보여준다. 뭐 개소리야, 얘들아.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아니요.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 돼. 이해 갔어? 아이씨, 뭐야? 잉어킹이야? 이해 갔어? 자, 이해 안 갔으면 안 갔다고 해야 돼. 이해 갔어 하면 습관적으로. 얘들아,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학원 안 나오는 게 맞지? 뭘 안 나오는 게 맞아? 이해 갔어? 사회 무차별 곡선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게 뭐래? 개별 경제 주체가 끊어. 얘들아, 대가리 속에 딱 직관적으로 안 하다 하면 끊으란 말이야. 어?
예.
이해 갔어? 개별 경제 주체가, 그러니까 니들 잉어킹 한 마리 한 마리들이 경제 활동을 할 거 아니야. 이 경제 활동은 너네가 떡볶이 사 먹는 것도 포함이야. 이걸로 이제 만족감을 얻을 거 아니야. 아우, 맛있어요. 이게 뭐야? 효용 수준인 거야. 효용 수준의 뜻, 만족감 같은 말. 됐죠? 얘를 종합한 게 사회 후생 수준이래. 그러니까 잉어킹 기분 좋아, 잉어킹 기분 좋아, 잉어킹 기분 좋아 모여가지고 수치화한 거. 그러니까 수치화까지는 아니어도 그걸 다 합친 거. 근데 이거 생윤 배운 애들은 알걸? 이거 뭐야? 공리주의 중에서도 무슨 공리주의? 이 자식들. 씨. 양적 공리주의!
예.
다 합치는 거. 그게 사회 후생 수준이라고. 어? 한 명 한 명의 공리가 합쳐진 사회 후생 수준을 가지고 곡선을 그린 게 사회 무차별 곡선이라고. 왜냐면 한 명 한 명이 나는 떡볶이 좋아, 난 싫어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네를 한 명 한 명을 따지면은 편차가 생겨버리죠. 근데 떡볶이 좋아하는 애가 많아, 싫어하는 애가 많아? 전 사회적으로. 그러면 대체로 위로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그 종합해가지고 약간 그 사회의 특성을 보여준다고. 어떤 거 할 때 좋아하는지. 이해 가요? 이해 가? 그래서 그 사회가 개인의 효용 수준에 대한 평가를 해가지고 공평성에 대해 어떠한 가치 판단을 하는지 볼 수 있대. 됐어요? 그러니까 사회 무차별 곡선은 뭐였어? 공평성을 따지는 건데 어떤 것을 공평하다고 여겨? 이거를 따지는 거라고. 그래서 개별 경제 주체가 어떻게 만족감을 느끼는지를 종합해가지고 그걸 확인할 수 있대. 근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 한번 보자고. 어? 도대체 어떻게 이게 공평성을 나타내는 건지 보자고. 나도 모르겠어. 자, 사회 무차별 곡선 위에 모든 점은요, 동일한 사회 후생을 나타낸대. 그러니까 곡선이 이렇게 있어, 얘들아. 만약에. 그러면은 얘는 이만큼 기분 좋아, 이만큼 기분 좋아, 이만큼 다 수준이 똑같다라는 거야. 다 똑같은 정도래. 그러니까 얘가 10이면 얘도 10이야. 그냥 다 같아. 이 위에 있는 기쁨의 정도는. 이해가? 근데 이 곡선이 원점에서 멀수록 수준이, 뭔 소리야 이게? 사회 무차별 곡선 위에, 아, 다시 이 곡선 자체가, 이거 이해 잘해야 된다, 얘들아. 이 위에 있는 거는 10, 기분 좋은 정도 10, 기분 좋은 정도 10, 이거는 똑같다고. 근데 이 곡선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원점이 여기 있으면 멀어질수록 어떻게 돼? 20, 20, 20, 5, 5, 5. 이해 가? 이렇다고. 그 얘기라고. 이해 갔어? 근데 보통 어떻게 생겨? 원점에 대해 볼록한 곡선이래. 정확했네. 우하향할수록 기울기가 완만해지는데 <laughs> 정확했네. 찍었는데. 자, 이는 높은 효용 수준을 누리는 사람의 효용이 상대적으로 낮은 가중치를 적용하고 낮은 효용 수준밖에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효용에는 높은 가중치를 적용해가지고 사회후생을 계산하는 것이 공평하다는 가치 판단이 반영된 결과이다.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얘들아? 어? 모르겠지. 나도 모르겠어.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생각해보자. 볼까요? 쌀 생산량, 옷 생산량. 자, 그러니까 밑에 있는 친구는 기본적으로 어떤 거예요? 느끼는 사회 후생 수준이 높아 낮아? 비교적 낮은 애네. 그지? 그에 반해서 이 제일 위에 있는 애는 굉장히 높은 애네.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얘네는 사회 무차별 곡선이네. 이해 갔어요? 근데 그림은 사회에서 경제적 자원을 모두 활용해서 쌀과 옷 두 가지 상품만 생산하는 거야. 여기가 쌀이야. 어? 여기가 뭐야? 옷이야, 얘들아. 됐어? 여기서 생산 가능 곡선 CD. 생산 가능 곡선 처음 나니 지금? CD가 어디야? CD. 어? 아, 이게 있네요. 어디? 어. 자, 생산 가능 곡선. 생산할 수 있는 그 가능한 거. 됐어? 그 곡선이 여기 있는 거야, 얘들아. 생산 가능 곡선. 생산 가능. 그리고 사회 무차별 곡선 SIC. 이 가운데 있는 거죠? 파란색으로 그려야겠다. 이거, 얘들아. 이게 SIC. 따라오고 있어?
예.
이걸로 차선의 이론의 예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까 뭔 얘기했냐면은, 뭔 얘기했니? 높은 효용 수준을 누리는 사람들의 효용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가중치를 적용해야 된대. 계산을 할 때. 무슨 말이냐면 높은 효용 수준, 얘들아, 효용 수준이 다른 말로 뭘로 치환됐어 아까? 찾아봐. 만족감 아니었니?
예.
만족감. 떡볶이를 먹었을 때 만족감을 높게 느끼는 사람한테는 평균적으로 낮은 가중치를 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 가니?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걸로 평균, 그러니까 공평한 정도를 따지는 건데 공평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만 먹어도 우와 너무 좋아 이런 사람들한테는 가중치를 어떻게 해야 돼? 조금 줘야 돼. 근데 조금만 먹어도 많이 먹어도 난 별로 관심 없는데 이런 사람한테는 가중치를 높게 매겨야지 얘네들이 사회 후생을 계산할 때 공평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 모양이 된대. 왜일까? 왜일까?
자, 생각만 해볼까? 아, 뭐 얘가 설명해 줄라나? 봐봐. 생산량분의 생산량 아니야? 근데 쌀 생산량이 자, 옷 생산량이 이만큼일 때 쌀 생산량은 요만큼이죠, 얘들아. 제일 밑에 걸로 그냥 예시를 해보자. 그냥 왜 완만한지만 생각해보자. 나도 몰라, 될지 안 될지. 그냥 해보는 거야. 쌀 생산량이 적을 때는 옷이 이만큼이지. 근데 옷의 생산량이 늘었어. 아니, 줄었어. 그러면 쌀 생산량이 조금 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원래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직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직선이 원래 이렇게 그려지지. 근데 이렇게 그려졌어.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랑 여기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극단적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 이해가 가? 아니 얘들아, 원래는 생산 가능, 아니 보통 잘 생각해보면 이렇게 그래프 그 뭐야 이거 뭐야? 어? X좌표 Y좌표 이렇게 있으면은 보통은 직선으로 그리잖아. 왜냐면은 야 그거를 느끼는 어떤 즐거움이나 이 정도에 대해서 곡선으로 표현한 이유는 뭐냐면은 얘가 이 중심을 지난 거를 기점으로 했을 때 직선에 비해서 이때랑 이때 좀 더 극단적으로 변하는 거 아니야? 그만큼 우리가 이 친구들, 이 양쪽의 극단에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가중치를 부여해야 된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다는 뜻이야. 야, 직선이라는 거는 가중치를 부여하지 않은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가중치를 부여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반영돼서 이 모양을 그렸다라고만 이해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 갔어, 여기까지? 그 정도만 하면 돼. 그냥 가중치를 부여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겨 먹었다. 그 더 디테일한 얘기는 안 나와 있으니까. 이해 갔죠? 이해 갔니? 자, 그래서 차선의 이론의 예를 보여준대. 그림의 생산 가능 곡선 CD는요, 원점에 대해 오목한 모양으로 이렇게 있지. 노란색. 이 곡선 위의 점들은 생산의 효율성을 충족한대. 근데 효율성 여기서 나왔죠? 효율성을 충족한다라는 거는 이 친구들은 뭐예요? 생산의 효율성. 가장 영끌에서 만들었다는 뜻이야. 뭔 말인지 모르겠어? 가지고 있는 자산을 다 투입해서 만들었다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곡선의 바깥쪽은 생산이 불가능해. 그러니까 이 안쪽이 마지노선 생산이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해 가니? 그러면은 여기쯤에서 생산이 이루어지면 우리는 남아돈 거죠. 뭐가 남아돌아?
자원이 남아돈 거죠. 뭐 생산할 자원이 남아도는데 생산을 안 하고 냅둔 거죠. 자, 여기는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 우리 이거 어디서 배웠어? 무역할 때 배웠잖아. 무역할 때 이래서 무역해버리면 여기 한계치를 뚫어버리잖아요. 그때는 이게 직선으로 나와 있었죠? 보기 쉽게? 기억나? 아, 그때도 곡선이었다. 그때 곡선이었던 것 같다. 자, 됐죠? 이거를 이제 근데 얘네들을 접목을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접목을 시켜보겠다. 어떻게 접목시킬 건데? 곡선의 안쪽은 생산은 가능하나 비효율적이라는 얘기예요. 이때 생산 가능 곡선과 사회 무차별 곡선이 접하죠. 얘가 최적이라는 거예요. 그런가 보다 하세요. 얘네가 접했을 때 제일 좋다. 만약 선분 FG와 같은 어떤 제약이 가해져서 이 선분의 바깥쪽에 있는 지점을 선택할 수 없게 되어 최적의 결과를 얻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가정해보자. 그림을 옆에다 그려야겠다. 얘들아, 이거 내가 기가 막히게 설명을 해줄게. 그래프 여기다 그린다, 얘들아. 왜냐면은 이 글씨는 계속 내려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얘들아. 이해 갔니?
예.
이렇게 있죠, 얘들아. 됐어요? 그리고 FG라는 친구가 생겼어요. 얘는 파란색으로 가봅시다. 그래프 잘 그려졌니? 이해 갔어? 자, 이 상황에서 봐봐. 이 하얀색 그래프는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은 이쪽으로 갈 때, 이쪽으로 갈 때 급격해지죠. 이 중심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계산을 할 때, 사람들이 얼마나 반응하느냐에 따른 가중치에 대한 그런 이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그렇다고만 생각하면 돼. 이게 사람들의 행복한 수준을 나타내는 그 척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원점에서 멀어지고 가까워지고에 따라 가지고 점점 점점 점 행복해지는 게 더 멀어질수록 행복해진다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는 이해 갔지? 이 정도 정보만 있으니까 여기서 더 나가지 말자. 됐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는 건 뭐야? 이 노란색 안에서는 생산 가능해, 불가능해? 생산 가능하지? 노란색은 생산이니까 여기는 가능해, 불가능해?
예. 불가능.
불가능하지. X야. 됐죠? 그래가지고 언제 제일 최적이래? 언제를 최적이라고 부른대? 얘네들이 접하는 이 지점, 이 지점 어디야? 자, 이 어딨어? 이 여기죠? 아, 오케이. 아, 얘 딱 접하는 거기였어? 에라이씨. 다시 그리자. 자, 여기야. 위에 거야. 여기가 최적. 딱 이때로 밸런스 맞춰보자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생겨버렸냐면은, 어떤 일이 생겼냐? FG가 생겼어. 파란색. 얘들아, 어?
예.
파란색 FG 직선이 딱 그어져. 그래서 이 선분의 바깥쪽은 못 그어라고 한 거예요. 그래 버리면은 파란색과 하늘, 이 노란색이 만나는 지점인데 얘 안쪽인 거죠. 이해 가니? 그러면은 파란색이 안쪽이면서 여기겠죠? 노란색과도 겹쳐야 되니까. 이해 가, 얘들아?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적의 결과를 얻기 어려운 상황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때 H 지점은 H 어디야 얘들아? 어우 골치 아파. H 어디야? 내가 맞게 그리고 있는 거니? H면은 여기네요. 얘네들이 만나는 점. 얘네들이 만나는 점. 여기 여기. 못 따라오고 있다. 일단 일단 해봐. 따라오고 있어?
위에 것만 H.
어? 아, 위에 것만 H. 그러니까 여기가 H죠?
예.
H 지점은 제약하에서도 생산 가능 곡선 CD 위에 생산 가능 곡선 CD면 얘죠? 얘 위에 위치하기에 생산의 효율성이나마 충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이해 가니, 얘들아? 이해 안 가지?
예.
자, 사회 후생. 다시 그려줄게. 자, 여기까지만 이해해보자. 이 그래프를 선생님이 너무 한 번에 좀 예쁘게 그렸어야 되는데. 자, 좀 크게 그린다. 응?
예.
잘 봐. 아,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하자. 하고 위에 하나 더 그릴게. 됐니?
예.
됐지? 자, 얘가 뭐야? 생산. 뭐? 뭐? 가능. 얘는 위에 있는 게 무차별이야.
예.
자, 그랬을 때 얘들아, 노란색 안에 있는 범위 있죠, 여기. 어?
예.
여기가 뭐야? 생산 쌉 가능. 이 바깥쪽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근데 여기 그러면 이 선 위가 제일 최적이다. 뭐에서의 최적이야? 생산에서의 최적이야. 그런데 이 하얀색은 이 위에 있는 것들이 최적이다.
예.
그래서 얘도 최적, 얘도 최적인 순간은 언제야? 빨간색 포인트. 둘 다 최적인 포인트. 여기죠. 이게 원래 최초에 할 얘기였다고. 근데 이 흰색 신경 쓰지 마. 밑에 흰색 없는 거야. 밑에 흰색 이거 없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 뭐가 등장하냐면은 이 파란색 선이 등장해. 휴. 그래서 이 위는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이 위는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 이해 갔어? 그러면은 파란색 아래로 제한되는데 이런 데는 돼, 안 돼? 생산할 수 있어, 없어?
안 되죠.
안 되죠. 노란색 범위 아니어야 되잖아. 생산 가능 곡선 안에 아니잖아. 그러면은 파란색 아니자 노란색 아닌 데가 어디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럼 고민에 빠져. 우리가 생각하는 최선, 사람들 가장 기분 좋은 선 위, 그리고 생산 가능한 범위 위, 딱 타협 본 데가 여기였는데 어떤 변수가 막았다고. 이 위는 안 된다라고 막았다고. 그러면 이 빨간색을 옮겨야 돼, 안 옮겨야 돼? 옮길 수밖에 없죠. 누구 안쪽으로? 파랑이 안쪽으로. 여기까지 이해 갔어? 파랑이 안쪽으로 옮기는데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라도 최적을 맞춰야지. 그래서 어디로 갈래? 아, 생산의 효율성은 노란색이죠, 얘들아?
예.
후생의 효율성은 이거고 흰색이고. 그래서 야, 노란색이라도 맞춰주자. 노란색 끄트머리, 야, 양쪽이 끄트머리로 올수록 좋은 거잖아.
예.
이해가? 노란색 끄트머리라도 맞춰주자 해가지고 얘가 차선인가 라고 생각하는 거라고. 이렇게 오는 게. 이해 가요, 얘들아?
예.
이해 갔어? 그럼 사실 따지고 보면 얘도 똑같겠죠? 얘도 뭐 끄트머리니까. 됐죠? 근데 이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회 후생 수준을 고려하면. 왜냐하면은 CIC1과 CIC2의 원점에서의 위치를 고려했을 때 CIC1 위에 있는 H 지점 여기죠? 어?
예.
CIC2 그림 한번 보자. CIC2는 어떻게 돼 있어?
사이에 있어.
뭐야 저건 또. 이런 개 같은 거. 이런 씨. 이걸 못 봤네. 아, 기가 막히게 그렸다. 얘들아, 그림 이해가?
네.
CIC2 그렸다.
예.
CIC2를 그림 SIC잖아. SIC2는 원점에서의 위치 고려했을 때 얘가 위니까 얘보단 난 거죠.
네.
그래서 이 친구를 봤을 때 어디가 베스트라는 거야? I. I. 어디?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베스트다 라는 거예요. 끝이니 이거? 지문? 끝이네요. 자, 얘들아 정리해줄게. 최적의 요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다 충족돼야 돼. 근데 하나가 삥 났다고 해서 나머지가 차선을 찾기 위해서 나머지가 오케이인 순간을 찾는 게 맞냐? 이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은 결국에 이거를 우리가 스포를 했을 때 얘를 취소당했죠. 그러면 얘 조금 줄이고 얘 조금 줄여서 타협 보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차선의 기준은 뭐냐? 효율성과 공평성을 따져봐야 돼. 근데 이 공평성은 조금 어렵게 나왔다. 무차별 곡선이란 것 자체가 왜 이따구로 생겼냐? 어떤 것을 먹거나 어떤 것을 즐거움을 느꼈을 때 느끼는 정도가 달라서 가중치를 입력하는 정도가 달라져야 된다고 사람들의 생각이 반영됐기 때문에 이렇게 생겨 먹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 생겨 먹었냐까지 깊숙하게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웠어. 그래서 그냥 건너뛰었어. 그것까지 연구하려면 이거 그려놓고 이 그래프 그려놓고 이 짓거리 해야 되니까 그냥 넘어갔다. 그냥 아하, 공평성이 반영돼서 이렇게 생겨 먹었구나만 하면 돼. 다만 중요한 건 뭐야? 이 위에 있는 점들은 다 느끼는 후생의 정도는 어때? 다 같다. 근데 확실한 건 뭐야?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기분이 좋아 안 좋아?
멀어질수록 좋다. 이해 안 가니 너네? 너 이해 안 가? 멀어질수록 기분이 좋다. 그러면은 얘들아, 결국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거야? 이 하얀색 곡선은 바깥쪽으로 당길수록 좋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하얀색은 바깥쪽으로 당길수록 좋아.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아, 이해 갔어 안 갔어? 솔직하게. 갔어 안 갔어? 갔어 안 갔어? 진짜로. 갔어? 진짜로? 이해 안 가면 안 돼? 이 노란색 친구는 움직일 수 있어 없어? 없어. 이 내부에서만 만들 수 있어. 그러면 제일 좋은 게 뭐야? 딱 스치게 만들어가지고 딱. 왜냐면 얘랑 얘랑 만나긴 만나야 생산 가능하니까 이 후생 친구랑 노랭이랑 만나는 순간이 제일 좋은 거라고. 그러면서 원래는 봐봐. 생산 가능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 아 뭐야 이 개떡같이 그린 건. 생산 가능 곡선이 얘들아 이렇게 있으면은 이 위에 얘 있죠, 얘. 얘를 이렇게 이 위에다 놓으면 돼, 안 돼? 왜냐면 야 이거는 충족이 안 돼. 얘가 생산을 못 하는데. 그래가지고 얘를 찔끔찔끔씩 내리는 거야. 그러다가 다음에 아, 딱 이 정도에서 타협보자. 제일 베스트. 이해 갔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다고. 근데 뭐가 생겼냐면은 파랭이가 땡! 이렇게 해버렸다고. 그러면 고민에 빠진다고. 야, 우리가 충족해야 되는 두 가지 조건, 이 두 가지 조건 1번, 2번 이 뭐였냐면은 이 노란 식기 위에 있든가, 이 노란 식기 이 선 위에 있든가, 어? 아니면은 이 하얀 식기 딱 이 위에 있든가, 이 두 가지 조건이었다고. 근데 지금 뭐가 충족이 안 되게 생겼어? 얘들아, 뭐가 충족이 안 되게 생겼어? 응? 노란 식기가 충족이 안 되게 생겼잖아. 왜? 이 끄트머리에서 만나는 게 실패했잖아. 더 위쪽에 있어. 하얀 식기도 맞죠? 왜냐면은 바깥쪽에서 만나는 걸 실패해버렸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얀 식기를 점점 내려야 돼. 어디? 파란 데까지. 그러다가 뭔 생각이 빠지냐면, 야 그러면은 이 노란 식기라도 충족하고 얘를 충족시키지 말자. 그래서 이렇게 시켜버린 거야. 여기서 만나게 하자. 노란 식기는 가장 바깥쪽이잖아. 얘 노란 식기는 충족됐죠. 근데 하얀 식기는 가장 끄트머리에서 만난 게 아니니까 뭔가 충족이 덜 됐죠. 이렇게 타협을 본 거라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만나버렸죠. 근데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은 흰둥이를 제일 바깥으로 빼는 거였어. 야, 그랬더니 누가 의견을 낸 거야. 야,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딱 기가 막히게 여기다 채워버려. 그러면 더 바깥쪽에 있으면서도 적당히 타협된 거 아니냐? 그러면은 얘도 세모 얘도 세모인데 얘가 더 낫네? 이렇게 결론 난 거야. 이해 갔어 얘들아? 완벽해? 이해 안 간 사람? 없죠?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